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Tailwind CSS에서 클래스가 여러 개 쭉 나열되면은 되게 길어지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 보완할 수 있는 마법과 같은 기술인 @apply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는 bundler를 띄워주시고요. 위쪽에는 새로운 파일 하나 열어주시고 링크는 css 밑에 style.css 링크를 이와 같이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들을 활용을 해서 간단하게 하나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shadow 효과가 적용되어 있는 div 박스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와 같이 코드가 되게 길어지는데 이게 사이트 전체적으로 자주 사용이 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보통 그 css 부분을 계속 카피를 해서 이런 식으로 뭐 계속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그런 경우에 이제 이 부분을 갖다가 단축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컨트롤 C 클릭을 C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build 아니고 옆에 같은 형제 라인에 있는 src 폴더에 input.css 파일을 여시고 여기다가 선언을 하는 겁니다. 자주 사용하는 거니까 뭐 my 뭐 shadow my shadow라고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my shadow라고 짓고 여기다가 이 내용을 이렇게 쳐넣는데 골뱅이를 앞에다 하고 apply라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름을 정하고 당연히 클래스니까 점을 찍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curly bracket으로 열고 닫고 해당 클래스를 넣고 뒤에다가 세미콜론 넣어 주시고요. 앞에 골뱅이 apply, 이 골뱅이 apply를 at apply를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iv my shadow라고 이름을 했죠. 그리고 위하고 아래가 똑같죠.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apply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